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이 취임 한 달 만에 처음으로 다자 정상외교 무대에 나서 미국의 복귀를 재확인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외 정책 기조인 미국 우선주의에 사실상 마침표를 찍은 자리로 독재를 비판하고 민주주의 수호를 강조했습니다. 또 중국에 대응하는 동맹국들의 협력을 촉구했습니다. 첫 소식 이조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Part of from Washington's perspective, morning together.
조 바이든 대통령은 십구 일 비공개 화상으로 진행된 주요 일곱 개국 지 세븐 정상회의 직후 뮌헨 안보회의 기조연설을 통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대외정책 기조였던 미국 우선주의에 사실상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But uh, I want to say hello to everyone and thank to uh, to Munich Conference for hosting this special session. Of the United States, at the very start of my administration, and I'm sending a clear message to the world.
동맹 복원을 통한 전 세계 문제에 대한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America is back. The transatlantic alliance is back. And we are not looking backward. We are looking forward together.
트럼프 전 대통령의 거래적 성격의 외교와는 다른 대외 정책을 펼칠 것이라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Our partnerships have endured and grown through the years because they are rooted in the richness of our shared democratic values. They're not transactional.
바이든 대통령은 또 유럽과 미국 등 너무 많은 곳에서 민주주의적 전진이 공격을 받고 있다며 독재 정치에 대처하기 위해 민주주의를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We are in the midst of a fundamental debate about the future and direction of our world between those who argue that given all the challenges we face, from the fourth industrial revolution to the global pandemic, that autocracy is the best way forward, they argue. And those who understand that democracy is essential, essential to meeting these challenges.
바이든 대통령은 그러면서 민주주의가 승리해야 하고 그것이 우리의 임무라고 강조하면서 특히 중국에 대응하기 위한 동맹국들의 협력을 다시 촉구했습니다.
You know, we must prepare together for long-term strategic competition with China. How the United States, Europe, and Asia work together to secure the peace and defend our shared values and advance our prosperity across the Pacific will be among the most consequential efforts we undertake.
바이든 대통령은 그러면서 구체적으로는 기술의 진보와 사이버 공간에서의 행동, 인공지능과 생명공학의 규범을 지배할 규칙을 미국과 동맹국들이 만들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핵 확산의 위협은 계속해서 신중한 외교와 협력을 요구한다며 전략적 오해나 실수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투명성과 소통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Um,
바이든 대통령은 이날 미국의 파리 기후변화 협약 재가입을 공식 선언하고 기후변화에 대처하기 위해 오는 사월 이십일일 지구의 날 기후변화 정상회의를 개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 세븐 정상들은 오는 유월 중순 잉글랜드 남서부 콘월에 있는 휴양지 카비스베이에서 대면 회의를 열 예정인데 이 회의는 초청국인 한국, 호주, 일본 등이 포함된 지 세븐 플러스 쓰리 형태로 개최됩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국제 백신 프로젝트 코백스에 대한 사십억 달러 기부 방침을 재확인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십구 일 비공개 화상회의로 개최된 지 세븐 주요 칠 개국 정상회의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으로 인한 공중보건과 경제 위기를 끝내기 위해 국제사회가 나아갈 방향을 강조했으며 코로나십구 백신 구매와 배포를 강화하기 위한 국제적 노력을 위해 사십억 달러를 조만간 내놓겠다고 밝혔다고 에이피 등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앞서 미국 백악관은 이 년에 걸쳐 코백스에 사십억 달러를 지원할 방침이며 첫 오억 달러를 시작으로 올해 이십억 달러 기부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코백스에 사억 달러를 기여한 유럽연합 이유도 이날 회의에서 육억 달러 추가 지원 방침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와 전염병 예방혁신연합, 또 세계백신면역연합이 함께 만든 코백스는 지난 삼 일 북한에도 백만 명이 접종할 수 있는 코로나 백신 백구십구만 이천 회분을 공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북한 등 제재 대상국에 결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한 업체에 대해 벌금을 부과했습니다. 이들 제재국이 디지털 화폐를 이용해 결제를 할 수 있도록 도왔기 때문인데 해당 업체는 거래자 정보 확인 절차를 하지 않아서 벌금을 부과받게 됐습니다. 오택성 기자입니다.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이 벌금을 부과한 업체는 조지아주 애틀란타에 있는 금융서비스 업체 비트페이입니다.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은 십팔 일 보도자료에서 북한 등 제재 대상 국가에 금융결제 서비스를 제공한 이 민간 업체에 벌금 오십만 칠천 달러를 부과했고 이 업체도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비트페이 서비스 이용자의 아이피 주소를 추적한 결과 북한과 쿠바, 이란, 수단 등 제재 대상에 오른 국가들이 포함된 것으로 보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팔 년 사이 제재 대상국과 이천백 건이 넘는 거래를 진행했고 거래 액수는 십삼만 달러에 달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미국 재무부 해외자산통제실은 그러면서 해당 업체는 거래자 정보 확인 절차도 제대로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서비스 이용자들의 이름과 주소, 이메일 주소, 전화번호, 특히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는 사용자의 아이피 주소까지 획득했는데도 이들 지역이 제재 대상국에 포함됐는지조차 확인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해외 자산통제실은 그러면서 이번 조치는 디지털 화폐를 다루는 금융업체가 제재 위반에 연관될 수 있으며 이런 위험을 줄여야 한다는 점을 보여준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미국 정부 당국은 북한의 불법적인 가상화폐 사용을 단속하는 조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십칠 일 법무부는 북한 정찰총국 소속 해커 세 명을 기소한 데 이어 같은 날 재무부와 연방수사국 등도 부처 합동으로 북한의 가상화폐를 노린 사이버 위협 경고주의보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앞서 일부 공개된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 전문가 패널의 올해 상반기 보고서에는 북한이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십일월까지 일 년여 동안에만 사이버 해킹을 통해 삼억 천사백만 달러를 탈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이오에이 뉴스 우택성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 문제 해결을 위한 미한일 삼각 공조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네드 프라이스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십구 일 전화 브리핑에서 북한 문제와 관련해 현재 악화된 한일 관계에 대한 우려가 없느냐는 브이오에이 질문에 현재 북한에 대한 검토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는 동맹국, 협력국들과의 긴밀한 조율이라고 말하고 한국과 일본은 미국의 가장 가까운 파트너이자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상호 방위 조약을 맺은 동맹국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미국은 일본, 한국과의 강력하고 생산적인 삼각관계의 가치를 두고 있다면서 이들 세 나라는 자유와 인권, 민주주의, 그리고 인도태평양 지역과 전 세계에서 법치주의에 대한 공동의 약속을 증진시키기 위해 협력하고 있다고 말하고 특히 북한의 비핵화 달성에 있어서 미한일 삼각공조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We know that uh, any approach to North Korea, um, one that um, uh, puts denuclearization at the center, as we plan to do, um, won't be effective uh, if we are not working in tandem uh, with our um, uh, Japanese and uh, Korean uh, counterparts.
유엔 인권이사회 제사십육 차 정기이사회가 이십이 일부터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 제네바 유엔 본부에서 열립니다. 전 세계의 다양한 인권 침해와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논의하는 이번 이사회에서는 북한 인권 문제도 주요 의제로 다뤄질 예정인데 토마스 퀸타나 유엔 북한 인권 특별보고관은 다음 달 십 일 각국 정부 대표들과의 상호 대화에 참석해 북한 인권 문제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퀸타나 특별보고관은 이 회의에서 이번 이사회에 제출한 이 새 북한 인권 보고서를 중심으로 북한의 인권 상황과 권고사항 등을 자세히 설명하고 질의응답 시간을 갖게 됩니다. 십일 일에는 북한의 인권 유린에 대한 책임 규명과 추궁 작업과 관련한 유엔 인권 최고대표의 보고서를 설명하는 회의가 열립니다.
미첼 바첼레트 유엔 인권 최고대표는 지난 일월 말 공개된 이 보고서에서 북한 내에서 반인도 범죄가 여전히 자행되고 있다고 볼 만한 합당한 근거가 있다고 지적하고 북한 인권 침해의 책임 규명을 추진하고 향후 재발 방지를 위해 국제 공동체가 즉각 조치를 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